안녕하세요. 오늘은 애호박 볶음을 해볼 텐데요. 애호박을 깨끗이 씻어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썰어 보겠습니다. 납작납작 썰어서 적당한 크기로 채를 썰어 보겠습니다. 너무 가늘게 썰지 마세요. 애호박은 볶을 건데 가늘게 썰면 부서지거든요. 그래서 살짝 두껍게 썰어줍니다. 애호박은 효능이 다양한데요. 칼륨 성분이 있어서 혈압이 높은 분들한테는 아주 좋다네요. 칼륨이 소금을 흡착해서 배출시키기 때문인데요. 애호박 싸고 맛있게 볶아놓으면 참 맛있습니다. 다음은 파를 조금 썰어 보겠습니다. 홍고추도 조금 썰어 볼게요.
다 썰었습니다. 양념은 마늘, 새우젓, 통깨, 소금은 조금만 넣을게요. 그 다음 참기름 이래 준비됐네요. 간단하죠? 자, 냄비에 기름을 두르지 않고 바로 호박을 넣어주세요. 호박에서 수분이 충분히 나오거든요. 새우젓을 반 스푼 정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마늘 한 스푼을 넣습니다. 살살 저어서 익혀줄 겁니다. 저어줄 때는 살살 저어주세요. 호박이 부서지면 안 되거든요. 자, 홍고추도 고명으로 조금 넣네요. 소금은 조금만 뿌렸습니다. 여기에 뚜껑을 닫아서 익혀줍니다. 익으면 살살 저어서 호박을 익혀주세요. 아기 다루듯 살살 해야 됩니다. 호박이 연하기 때문에 쉽게 부서집니다. 다 익었죠? 맛있게 다 익었습니다. 여기에 통깨를 뿌리고 잘 저어주세요. 다 됐네요. 예쁜 그릇에 담아 볼게요. 호박볶음 너무 쉽죠? 맛있게 해서 드세요. 예쁘게 그릇에 담아 보았습니다. 위에 깨를 솔솔 뿌려주면 완성입니다. 애호박 볶음 완성. 안녕히 계십시오.